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포토2 더블캡 차량 측입니다. 판매 가격은 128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9년 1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9만 0 0 k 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이렇게 청색 색상의 포토2 더블캡입니다. 주행 상태. 주행거리는 9 4 0 0 0 k m 주행했고요. 시트. 타이어 상태고 엔진룸 앞쪽 대시보드입니다 미션원 오토 차량의 더블캡 차량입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고 전자식 인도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 시트도 깨끗합니다. 핸들 시트 열선이 있고요. 사이드미러 열선, 그다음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자식 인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 USB 되고요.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 미러. 등은 나이트는 오토라이트 기능이 있는 차례입니다. 보조 타이어, 적재함 상태고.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9년 1월달 최초 녹일 주행거리 94,000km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 보시면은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엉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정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포토투 더블캡 초장축입니다. 판매값은 1,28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가 싶으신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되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토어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